옛날 옛적 한양 성밖 송파 마을에 김상덕이라는 가난한 비단 행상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서른다섯. 매일같이 무거운 보따리를 짊어지고 마을을 돌아다니며 값싼 무명천을 팔아 생계를 이어갔지요. 하지만 하루 벌어 고작 열단냥. 아내 소월은 늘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내년 봄에는 나아진다 하셨잖아요.
보리밥에 된장국이 전부인 저녁상. 소월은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요즘 송림댁은 한양에 새 기와집을 샀다던데요.
상덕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송림이가? 그 양반 원래 우리 마을 사람 아니었소? 십 년 전엔 완전히 거렁뱅이였는데.
사람 팔자는 알 수 없는 거래요. 다른 고을에 가서 장사로 크게 성공했다더군요.
소월의 얼굴에는 묘한 그리움이 어른거렸습니다. 하지만 상덕은 그것을 알아채지 못했지요.
부인, 조금만 더 참으시오. 내가 반드시 부인을 부잣집 마님으로 만들어 드리겠소.
소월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말씀만으로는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서방님.
그날 밤 상덕은 마루 밑에서 보자기를 꺼냈습니다. 십 년을 모은 돈 오백 냥이었지요.
이 돈만 있으면 인생이 바뀔 수 있어.
다음 날 낮 마을 우물가에서 최서방이 흥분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자네들 들었나? 개성장에 가면 중국산 명주를 사십 냥에 판다더군. 한양에서 팔면 백 냥.
상덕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오백 냥으로 열두 필을 사면 천이백 냥이 되는구나.
그날 밤 상덕은 소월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개성에 다녀오려 합니다. 오백 냥으로 명주를 사서 팔면 칠백 냥은 남깁니다.
소월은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꼭 조심하세요. 그 돈은 우리의 전부니까요.
이튿날 새벽 상덕은 오백 냥을 허리춤에 차고 떠났습니다.
보름이면 돌아올 터이니 몸 건강히 잘 계시오.
상덕의 뒷모습이 멀어지자 소월은 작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 낡은 노리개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지요.
송림 오라버니.
나흘을 걸어 상덕은 개성 장터에 도착했습니다. 소문대로 중국산 명주를 파는 상인을 찾아 오백 냥을 모두 꺼냈지요.
명주 열두 필 주시오.
장사 잘 되시오. 나리.
상덕은 무거운 보따리를 짊어지고 기쁜 마음으로 장터를 나섰습니다.
이제 이것만 한양에서 팔면 천이백 냥. 부인을 웃게 해줄 수 있어.
그런데 장터 입구 광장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험악한 남자 셋이 누더기 차림의 백발 노인을 발로 차고 있었지요.
이놈이 우리 주머니를 훔쳐가려 했어.
노인은 피를 흘리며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나는 훔치지 않았소.
시끄러워.
악한이 노인의 머리를 짓밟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외면했지요. 상덕도 발걸음을 옮기려 했습니다.
나도 살기 바쁜데.
그때 악한의 두목이 외쳤습니다.
이 거지놈을 누가 사가겠나? 오백 냥만 내면 데려가도 좋다. 안 그러면 때려 죽일 테다.
형님, 그냥 죽입시다. 누가 저런 늙은 거지를 사겠습니까?
다른 악한이 몽둥이를 들어 올렸습니다. 노인이 상덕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노인의 눈에서 이상한 빛이 보였지요.
은덕을 베푸는 자에겐 은덕이 돌아가는 법이오.
상덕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명주 열두 필. 부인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하지만 저 노인은 죽는다. 몽둥이가 노인의 머리 위로 떨어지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
상덕이 앞으로 뛰어나갔습니다.
내가, 내가 사겠소.
뭐? 정말이요?
이 보따리요. 명주 열두 필 오백 냥어치요.
악한들은 보따리를 열어보더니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오호, 이거 괜찮은데? 좋아, 거래 성사다.
악한들은 보따리를 가로채고 웃으며 떠났습니다. 상덕은 피투성이 노인을 부축했지요.
괜찮으시오?
고맙소, 은인이시여.
주막에서 노인의 상처를 씻어주며 상덕은 생각했습니다.
십 년을 모은 돈 모두 잃어버렸구나. 부인이 뭐라 하실까? 하지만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었어. 나는 후회하지 않아. 일단 송파로 돌아가야겠구나.
사흘을 걸어 상덕은 노인을 업고 송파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저녁 무렵 초가집 앞에 다다르자 소월이 달려나왔지요.
서방님, 그런데 명주는 어디 있습니까?
상덕이 사정을 설명하자 소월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뭐라고요? 십 년 모은 돈을 거지한테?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었소.
아이고, 내 팔자야.
소월은 노인을 집 뒤 헛간에 재웠습니다. 밥도 찬밥 한 그릇뿐이었지요. 다음 날부터 소월은 노인을 종처럼 부렸습니다. 물 길어와라. 마당 쓸어라. 나무 해와라. 노인은 묵묵히 모든 일을 했습니다.
상덕은 마음이 불편했지만 아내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지요. 며칠 후 어느 날 밤 상덕이 이웃 마을에 장사를 나간 사이였습니다. 달빛만이 마을을 비추는 깊은 밤, 소월의 집 뒷곁으로 한 사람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비단 두루마기를 입은 남자. 바로 부유한 상인 송림이었지요. 그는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돌을 창문에 던졌습니다. 소월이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송림 오라버니.
소월 보고 싶었소.
둘은 숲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달빛 아래서 송림이 소월의 손을 잡았지요.
저 가난뱅이와 사는 게 힘들지.
매일 보리밥에 된장국뿐이에요. 오라버니, 우리 다시 시작할 수는 없을까요?
송림의 눈빛이 어두워졌습니다.
십 년 전 내 집안이 파산했을 때 내 부모가 혼사를 반대했지. 너는 저 상덕과 결혼했고 나는 마을을 떠났소.
그건 부모님 뜻이었어요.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소. 다른 고을에 가서 밤낮 없이 장사를 했지. 이제는 제법 재물을 모았소. 한양에 기와 집도 샀고.
소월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우리.
상덕만 없어지면 돼요. 그러면 나는 당당히 그대와 재혼할 수 있소.
하지만 어떻게?
송림이 소월에게 귓속말을 했습니다. 소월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지요.
알겠어요. 오라버니를 위해서라면.
며칠 후 밤 노인이 헛간에서 상덕을 불렀습니다.
은인님, 제가 어젯밤 꿈을 꾸었습니다.
꿈이요?
붉은 닭이 은인님의 집 지붕에 앉아 울더이다. 내일 해가 질 무렵 반드시 집을 비우십시오. 불을 조심하시고.
상덕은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눈빛이 진지했지요.
꿈은 하늘이 보내는 편지옵니다.
다음 날 저녁 상덕은 노인의 말이 신경 쓰여 소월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오늘 저녁엔 집에 있지 말고 밖에 나가 계시오.
왜요? 무슨 미신을 믿고 계신 겁니까?
그냥 혹시 모르니.
소월은 마지못해 나갔고 상덕도 노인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해가 지고 얼마 안 되어 갑자기 옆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야, 불이야!
강풍에 불길이 번져 상덕의 집 지붕에도 옮겨 붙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달려와 물을 끼얹었지만 집 한쪽이 타버렸지요.
노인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풀이.
소월도 놀라 노인을 쳐다보았습니다.
노인이 정말 신통력이 있는 건가? 며칠 후 상덕은 작은 장사를 위해 이웃 마을로 가려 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노인이 다시 찾아왔지요.
은인님, 또 꿈을 꾸었습니다. 검은 호랑이가 은인님을 노려보더이다. 내일 가시는 길에 큰 소나무 아래를 지나시게 될 것입니다. 그곳을 피하십시오.
상덕은 이웃 마을로 가는 길 큰 소나무 앞에 섰습니다.
이 길이 지름길인데. 하지만 두 번이나 맞았으니.
그는 돌아서 먼 길로 갔습니다. 한참을 걸어 마을에 도착해 장사를 마치고 돌아오니 큰 소동이 벌어져 있었지요.
큰일 났어. 도적떼가 소나무 아래에서 행인들을 습격했대. 세 명이나 죽고 돈을 모두 빼앗겼다더군.
상덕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노인께서 또 나를 살려주셨구나.
집에 돌아와 상덕이 소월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그 노인은 보통 사람이 아니오. 두 번이나 나를 살려주셨소.
소월은 복잡한 표정으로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돌렸지요.
그래서요? 우린 여전히 가난하잖아요.
몇 달 후 상덕은 이웃에게 돈을 빌려 의주로 가서 인삼 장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출발 전날 노인이 찾아왔지요.
은인님, 이번 길은 순탄할 것입니다. 큰 이득을 보실 것이오.
정말입니까?
하나, 혹시 모르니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송하유림, 화출내실.
송하유림, 화출내실? 소나무 아래 숲이 있다. 불은 안에서 나온다. 그게 무슨 뜻이오?
때가 되면 아실 것입니다. 부디 명심하십시오.
상덕은 의주에 가서 인삼을 싸게 사고 한양에 팔아 팔백 냥을 벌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지요.
드디어 부인을 웃게 해줄 수 있어.
한편 송파 마을에서는 깊은 밤 소월이 집 뒷곁에서 송림을 만났습니다.
상덕이 내일 밤 돌아온답니다.
좋아, 그럼 내일 밤에 시행하겠소.
송림이 품속에서 작은 병을 꺼냈습니다.
이 기름을 마을 창고에 뿌리고 불을 지르겠소. 그리고 상덕의 보자기 조각을 떨어뜨려 놓을 것이오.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상덕을 의심할 것이고.
상덕은 사형을 당하겠네요.
그렇소. 그러면 우리는 당당히 부부가 될 수 있소.
둘은 어둠 속에서 손을 맞잡았습니다. 상덕이 집에 도착한 것은 깊은 밤이었습니다. 소월은 자고 있고 노인도 헛간에서 잠든 것 같았지요. 상덕은 조용히 안방으로 들어가 소월 옆에 누웠습니다.
부인 내가 왔소. 팔백 냥을 벌었소.
하지만 소월은 잠든 척 대답이 없었습니다. 상덕은 피곤에 지쳐 곧 잠이 들었지요. 바로 그때 송림이 마을 창고로 몰래 다가갔습니다. 그는 기름을 뿌리고 불을 붙였지요. 그리고 미리 훔쳐둔 상덕의 보자기 조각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완벽해. 이제 상덕은 끝이야.
불이야! 불이야!
상덕은 비명에 깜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급히 밖으로 나가니 마을 창고에서 거대한 불길이 치솟고 있었습니다.
창고가 불탔어. 마을의 곡식이 다 타고 있어.
창고는 완전히 전소되었습니다. 불을 끈 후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렸지요.
이상하지 않소? 창고 문이 안에서 잠겨 있었다는데.
이장이 나섰습니다.
어젯밤 누가 밖에 나온 사람이 있어?
아, 상덕이가 어젯밤 늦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창고 근처에서 상덕의 행상 보자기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내 것 아니냐?
그, 그건 어떻게?
상덕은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불을 지른 죄는 참형이다. 무엇 때문에 마을 창고에 불을 질렀느냐?
억울합니다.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사형 집행일이 정해졌습니다. 사흘 후 상덕은 차디찬 옥에 갇혀 절망했습니다.
노인께서 두 번이나 살려주셨는데 이젠 끝인가?
노인은 새벽녘 조심스럽게 헛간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관아로 향했지요. 관아 대문 앞에 이르러 한 장의 편지를 놓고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사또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보내는 사람 이름도 없었지요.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송하유림 화출내실. 억울한 은인을 구하고자 이 편지를 올립니다. 사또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억울한 은인을 구한다. 그럼 이 수수께끼가 진범을 가리키는 건가? 소나무 아래 숲이 있다. 불은 안에서 나온다. 이게 무슨 뜻이지?
사또는 편지를 여러 번 읽어보았습니다. 그날부터 사또는 하루 종일 편지만 붙잡고 생각했지요.
송하유림. 소나무 아래 숲. 소나무는 송자, 숲은 림자.
어느 날 사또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잠깐. 소나무 송자에 숲림자. 송림. 화출내실. 불은 안에서 나온다. 범인은 마을 내부인이라는 뜻.
사또가 소리쳤습니다.
여봐라. 마을에 송림이라는 자가 있는지 찾아보거라. 송에 림자를 쓰는 자 말이다.
며칠을 수소문한 끝에 포졸들이 보고했습니다.
사또님, 송림이라는 부유한 상인이 있습니다.
송림, 소나무 송의 숭림, 그 자를 당장 잡아오거라.
포졸들이 송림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송림은 당황하며 끌려왔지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또는 송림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증거를 발견했지요. 창고 방화에 쓰인 것과 같은 기름병, 상덕의 보자기 천. 증거에 몰린 송림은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가, 제가 했습니다.
왜 그런 짓을 했느냐?
송림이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십 년 전 송림과 소월은 연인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송림의 집안이 파산하자 소월의 부모는 혼사를 반대했지요. 소월은 가난한 상덕과 결혼했고 송림은 원한을 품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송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고을에 가서 밤낮 없이 장사를 했고 몇 년 만에 제법 재물을 모았지요. 그리고 소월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둘은 은밀히 만나기 시작했고
소월과 함께 상덕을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창고에 불을 지르고 상덕의 보자기를 떨어뜨려 누명을 씌웠습니다.
사또는 소월도 체포하라 명했습니다. 소월이 끌려와 모든 것을 자백했지요.
저는 가난이 싫었어요. 송림 오라버니와 함께 다시 시작하고 싶었어요.
상덕은 옥에서 이 소식을 듣고 망연자실했습니다.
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상덕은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사또는 그에게 사과하며 보상금을 주었지요. 상덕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상덕은 헛간으로 갔습니다. 노인이 여전히 그곳에 있었지요.
노인장 감사합니다. 세 번이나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노인이 미소 지었습니다.
은인님께서 절 구해주셨으니 제가 은인님을 구한 것뿐입니다.
그 수수께끼 어떻게 송림을 아셨습니까?
제가 꿈에서 보았습니다. 부유한 옷을 입은 남자가 은인님의 부인과 손을 잡고 불을 지르는 꿈을, 그의 뒤에 큰 소나무와 숲이 보였지요. 송하유림, 소나무, 아래수, 송해림, 즉 송림이었습니다. 은인님의 목숨을 구하고자 사또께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상덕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게는 이제 가족이 없습니다. 노인장, 제 아버지가 되어주시겠습니까?
나 같은 늙은이를.
저는 진짜 가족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의 신통력 덕분에 상덕의 장사는 번창했지요.
내일은 비가 올 것이니 우산 장사를 하시오. 다음 달에는 흉년이 드니 미리 쌀을 사두시오.
일 년 후 상덕은 큰 상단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상덕은 마을 저자에서 또 한 명의 불쌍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는 주저없이 그를 도왔지요. 어느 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한 씨앗은 천천히 자라지만 악한 씨앗은 빠르게 자라 결국 독이 된다고 말이지요. 이야기 속 상덕은 전재산 오백 냥으로 거지 노인을 구해주었습니다. 당장은 모든 것을 잃은 듯 보였지만 그가 심은 선한 씨앗은 세 번이나 그의 목숨을 구했고 결국 오백 냥보다 더 큰 부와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반대로 송림과 소월은 욕심이라는 악한 씨앗을 심었습니다. 당장은 완벽한 계획처럼 보였지만 그 씨앗은 결국 그들을 파멸로 이끌었지요. 우리는 매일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내 앞에 쓰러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것인가, 아니면 그냥 지나칠 것인가? 작은 이익을 위해 남을 해칠 것인가, 아니면 정직하게 살 것인가? 그 선택이 바로 우리가 심는 씨앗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선한 씨앗은 복을, 악한 씨앗은 화를 가져오는 법이지요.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씨앗을 심으셨나요? 내일은 또 어떤 씨앗을 심으실 건가요? 작은 선행 하나가 생각지도 못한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덕처럼 말이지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